네, 십 센티미터가 크라잉넛 선배님들과 함께 상상마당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자, 여기저기서 아 우선 크라잉넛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이슈는 당연히 형님들의 삼십 주년이고요. 저는 십 센티미터라서 십 주년 전문 가수긴 한데 네, 십의 배수도 소화할 수 있어서 네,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얘기한 적 많지만 상상마당 이 무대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네, 여기 오는 길부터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많이 안 오실까봐 혹시나 걱정했는데 많이 오셔, 와셔서, 오셔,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좋은 얘기들이 자꾸 귀에 잘 들리는 것도 제가 상상마당을 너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다음 곡 지금 우리 사이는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루해도 없이 웃게 될 거야. 걷다가도 어젯밤 생각에 멈칫할 거야. 모든 말 속에 달콤한 맛을 떠올릴수록 숨이 가쁘고 멍해져. 어디로 가는지도 깜빡 잊을 거야. 사람들이 쳐다보고 질투할 거야. 이런 기분은 아무도 느낀 적 없을 테니까. 우연히 들러버린 무지개 사이로 길가에 어이없는 광고 문구도 우리는 멋진 시가 되고 마는 거야. 사랑 사람들이 어렸던 그 거리 바로 지금 우리 사이인 거야. 뻔한 사랑 노래 따위 들리없이 그냥 지금 우리 느끼는 거야. 오분도 지쳐버려 선들은 믿을래 무엇보다 우린 변하지도 않을 거야. 그래서 하루 종일 너를 생각할 거야. 질리도록 모든 곳에 너를 자랑할 거야. 우리만 아는 곳을 남겨두고 남들은 알 수 없는 비밀을 숨기고 그대로 멋진 시가 되고 마는 거야. 사랑 사람들이 웃던 그 말이 바로 지금 우리 사이인 거야. 뻔한 사랑 노래 따위 들리없이 그냥 지금 우리 느끼는 거야. 오분도 지쳐버려 선들은 믿을래 무엇보다 절대 변하지도 않는다지도 않아. 깊어져만 가는 그게 지금 우리 사이인 거야. 대체 멋진 말로 설명할 수도 없는 그게 지금 우리 느끼는 거야. 오분도 지쳐버려 선들은 다 잊었어. 무엇보다 우린 변하지도 않을 거야. 오늘부터 모든 것이 너를 웃게 할 거야. 누가 봐도 우리 둘은 그런 사이니까.